자동차 업계가 우려했던 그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올해 5월 달 한국에서 생산되는 자동차의 생산량이 줄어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현대차 노사가 임금 협상을 벌이고 있거든요. 그런데 올해 현대차 노조가 역대급 요구안을 제시를 했어요. 이게 사측하고 너무 이 간극의 차이가 크다 보니까 지금 협상 분위기가 몹시 좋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에 내우외환이 찾아왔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귀에 빡빡해는 이슈 맛집 귀의 빡종원입니다. 혹시 올해 3월 달에 이 장면 기억하시나요?
Jung E-sun, thank you very much.
트럼프 대통령이 정의선 현대차 회장을 샤라웃하는 장면입니다. 자, 이때 정의선 회장이 미국에 뿌리 내리겠다 이렇게 밝히고 조지아주에 있는 최첨단 초대형 자동차 공장 준공식까지 했었죠. 이때 이게 참 현지화 전략, 현대차에겐 참 좋은 전략인데 미국에서 이만큼 더 생산하는 만큼 한국에서 생산량은 줄어드는 게 아니냐, 이런 걱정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거든요. 이때 현대차 측에서 이렇게 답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량이 늘어난다 하더라도 국내에서 내수 진짜 또 이제 수출 그런 부분으로 저희는 늘려야 된다고 생각하고.
미국에서 늘어나는 물량을 여기 이제 이 공장에서 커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요 말을 하고 딱 두 달 뒤인 5월 달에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 성적표를 열어보니까요. 일단 우리나라 전체 자동차 산업에 미국으로 수출하는 양이 20% 넘게 엄청나게 줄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전체 한국에서 생산되는 자동차 양도 3.7%나 줄어들었거든요. 이 중에서 현대기아차만 따로 떼놓고 보면은 이 전년에 비해서 생산량이 5%나 줄었습니다. 이게 29만 대 정도거든요. 지금 조지아에 있는 메타플랜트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30만 대와 공교롭게도 거의 비슷한 숫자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야, 이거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 걱정했던 대로 공동화가 진행이 되는구나 라는 얘기가 다시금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진짜 한국 자동차 산업 공동화가 시작됐느냐, 요 팩트 체크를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수입산 자동차에 대해서 25% 관세를 부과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현대차가 관세가 시작되기 전에 미국으로 한국에서 차를 미리 많이 보내놨습니다. 지금 굳이 한국에서 25% 관세 맞아가면서 미국에 가져가봤자 안 팔릴 게 뻔하니까 수출을 줄이면서 미국에 있는 재고 소진에 힘을 쏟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와 동시에 미국에 있는 메타플랜트라는 최첨단의 AI가 접목된 스마트 공장에 가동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앞으로 이 무역 관세가 사라지지 않는 한 현대차는 이런 기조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미국 시장이 아닌 다른 글로벌 시장에 더 열심히 침투를 해야 되잖아요. 이 생각을 현대기아차만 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모든 글로벌 자동차 회사들이 똑같은 상황을 겪고 있다 보니까 전부 요즘 미국 다음에 큰 자동차 시장인 유럽에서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중국 차들이 최근 유럽에 엄청나게 진출을 하고 있죠. 유럽 차들은 가만히 있겠습니까? 본토인 유럽에서 판매를 엄청나게 촉진하기 시작을 했어요. 실제로 5월 달에 현대기아차의 유럽 판매량도 같이 감소를 했거든요. 유럽 시장도 만만치 않은 거예요. 중국 시장 우리나라는 들어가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내수 시장 남았죠. 내수 시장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내수 시장이 그렇게 크지가 않고요. 한국이 전기차 chasm에 빠져 있잖아요. 그래서 코나라거나 아이오닉 같은 전기차를 만드는 울산의 생산 라인이 올해 벌써 네 번째 휴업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산업 전체가 뭐 글로벌 내수할 거 없이 굉장히 격변기를 맞으면서 구조적으로 한국 생산량을 많이 뽑아낼 수 없는 상태에 들어간 게 아니냐, 굉장히 힘든 시기가 다가올 수 있다라는 공포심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공동화를 얘기하기엔 너무 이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모든 산업에는 BP 포인트라고 해서 손익분기점이 있습니다. 자동차는 공장 가동률이 70% 정도는 최소 나와줘야 손익분기점을 넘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완성차 업체를 보면은 현대기아, 한국GM, 르노코리아, KGM 등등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총 생산 라인을 풀 가동했을 때 찍어낼 수 있는 차량이 490만 대예요. 그런데 이 생산 라인이 70% 정도는 돌아가야 손익분기점을 넘는다고 했잖아요. 이게 몇 대냐? 340만 대쯤 됩니다. 그런데 412만 대 정도 지난해 한국에서 생산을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최악의 시나리오가 지금 거론이 되고는 있습니다. 자, 현대차가 조지아에 만들고 있는 메타플랜트가 풀 가동을 하기 시작을 하고, 거기에다가 한국 GM이 만약에 한국에서 철수를 하게 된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나라 생산량 중에 한꺼번에 90만 대가 날아가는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근데 지난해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차량이 410만 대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90만 대 빼면은 320만 대죠. 그때서야 공동화 얘기를 할 법하지 지금부터 공동화 얘기를 하는 건 너무 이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떻다는 거야? 뭐 공동화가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뭐 약간 헷갈렸죠? 결론을 말하자면 이 최악의 시나리오로 가느냐 마느냐의 기로에 서 있는 게 지금이다. 이렇게 굉장히 어려운 기로에 서 있는 시점에 올해 현대차 노사의 임금 협상이 또 시작이 됐습니다. 현대차 임금 협상의 특징이 있어요. 현대차 노사가 맺은 이 협상이 결국은 우리나라 모든 산업의 노동계 전반으로 퍼져나가는 성향을 보인다는 거예요. 현대차 노사의 협상은 파급력이 큰, 약간 뭐 대법원의 판례 같은 그런 협상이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항상 현대차 노조의 요구안은 사실 매년 좀 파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유독 특히 더 과감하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현대차 노조가 그럼 올해 무엇을 요구했느냐? 먼저 금전적인 부분이에요. 월 기본급 14만 1,300원 인상, 성과급 전년도 순이익의 30%를 성과급으로 지급을 해라. 상여금을 기존의 750%에서 900%로 인상을 해달라. 요게 가장 지금 쟁점이 되고 있는 내용인데, 통상임금 위로금이라는 걸 1인당 2천만 원씩을 지급을 해라. 비금전적인 부분은 어떤 게 있느냐? 정년을 60세에서 64세로 연장해라. 그리고 요게 이제 여기서는 또 가장 쟁점이 되는 내용인데, 임금 삭감 없는 주 4.5일제를 시행해라. 그리고 뭐 신규 인력 충원도 요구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쟁점이 되고 있는 두 가지, 통상임금 위로금이라는 게 뭔지를 살펴볼까요? 통상임금이란 무슨 뭐 이벤트가 있을 때 나오는 보너스가 아닌 주기적으로 나오는 임금을 말합니다. 이게 모든 수당이나 퇴직금 등의 기준이 되는 일종의 기준점이 되는 나의 임금이에요. 이러다 보니까 통상임금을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각종 수당부터 혜택이 늘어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고정 상여도 통상임금으로 봐야 된다라는 판례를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현대차 노동자 2명이 고정 상여의 범위를 더 넓혀달라 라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통상임금 자체가 늘어나는 꼴이 됩니다. 근데 그거를 2024년 대법원이 받아들여줬어요. 그런데 여기서 대법원이 단서를 하나 달았어요. 이게 갑자기 시행이 되면은 기업들이 부담이 커지니까 소송을 제기한 이 2명에게만 소급 적용을 하고 나머지는 소급 적용을 제한한다. 그런데 현대차 노조가 이거 2명이 소송을 제기했지만 이거 사실 뭐 우리 다 같은 노동자인데 우리가 다 같이 제기했어도 똑같은 결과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모두에게 이 통상임금의 범위를 넓힌 2천만 원의 위로금을 지급하라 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현대차 노조원 4만 1,000명 정도를 곱해보면은 8,200억 원이 나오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현대차가 굉장히 난색을 표하고 있어요. 아니, 한꺼번에 어떻게 인건비를 1조 원 가까이를 내느냐, 너무 재정적 부담이 크다. 두 번째는 이게 명분이 없다 이거예요. 대법원이 분명히 판결에서 소급 적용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걸 소급 적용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상. 이러다 보니까 근데 현대차에서도 아, 이건 좀 안 된다 라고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임금 삭감 없는 4.5일제예요. 금요일 날은 4시간만 일을 하고 퇴근하겠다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업무 시간이 줄어드니까 당연히 업무 양은 줄어들겠죠. 그런데 임금은 그대로다 보니까 시간당 인건비가 올라가는 셈입니다. 이게 그냥 단순히 이렇게만 볼 문제가 아니라 연장근로가 있습니다. 연장근로를 할 경우에는 통상임금의 1.5배를 수당으로 받거든요. 그런데 이게 내가 일하는 시간 자체가 4.5일로 줄어들어 버리면 이 연장근로하는 시간이 더 늘어날 수밖에 없잖아요. 이러다 보니까는 이 연장근로 수당도 확 늘어나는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전문가들은 이 4.5일제는 좀 조심해서 접근해야 되는 게 노사 갈등뿐만 아니라 노노 갈등도 불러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무슨 소리냐? 현대차 같은 경우에 아까 지금 잘 안 팔리는 차종은 아예 공장 라인이 멈춰 있는 곳도 있다고 했잖아요. 하지만 그랜저나 팰리세이드 같이 인기 차종은 지금도 이 라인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은 연장 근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적절하게 배치를 해줘야 되는데 사실 바쁜 차종을 만드는 라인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이 연장 근로를 다른 노동자들과 나눠야 된다라는 부분에서 불편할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여기저기서 공동화가 진행되는 거 아니냐 막 이런 우려가 나오는데 이 절박함, 어떤 위기의식이 협상이 좀 잘 풀리는 걸 방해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회사는 국내 물량의 일정 부분을 최대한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조가 봤을 때도 앞으로 지키기 어려울 것 같구나 라고 생각하면 또 다른 무언가를 요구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그게 이제 금전적인 이익을 나눠 갖자라고 하는, 있을 때 최대한 많이 받아내자라고 하는 심리가 작용을 하는 거죠.
여기에다가 최근에 정권이 바뀌었잖아요. 이때 우리가 강하게 나가야 된다라는 심리도 좀 작용을 했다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이쯤에서 우리가 이 옆나라 일본의 토요타의 상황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토요타는 뭐 우리나라 현대기아차와 여러 가지로 닮아 있습니다. 지금 뭐 관세도 똑같이 맞았고 글로벌 판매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것도 현대기아차 굉장히 처지가 비슷해요. 그런데 토요타가 지난해에 이 노조와의 협상에서 역대급 임금 인상을 받아들였어요. 노조가 요구한 안을 그대로 다 받아들였습니다. 25년 만에 토요타가 역대 최대 규모의 임금 인상을 해줬거든요. 월급을 한꺼번에 최대 25만 원까지로 올려줬습니다. 토요타 사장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번 협상은 단순히 토요타만을 위한 게 아니라 산업 전체를 위한 것이다. 근데 이게 빈말이 아니었습니다. 토요타가 올해 2월 달에 이 일본의 부품업체가 한 6만 개 되거든요. 이 부품업체들의 임금을 우리 토요타도 올렸듯이 한 6% 정도 임금을 올려줘라. 그걸 위해서 우리가 납품가를 확 올려버렸어요. 이래서 부품회사들도 임금 인상 효과를 같이 누릴 수 있게끔 만들어줬습니다. 그런데 토요타는 뭐 천사기업이라서 그랬을까? 그건 아닙니다. 사실 토요타는 공식적으로 납품 단가를 일방적으로 깎아버리겠다라고 선언한 적은 여러 번 있지만 이렇게 납품 단가를 높이겠다라고 얘기한 적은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즉 부품업체 입장에서는 토요타도 똑같이 쥐어짜는 기업이었습니다. 이게 다 전략적인 판단이 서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트럼프가 완성차뿐만 아니라 이 차에 들어가는 각종 부품에도 관세를 매기겠다 하고 있죠. 관세 때문에 부품업체들이 수출을 못해서 나자빠지기 시작을 한다 이러면 토요타의 견고한 공급망이 붕괴가 되는 겁니다. 외부에 큰 위협이 닥쳤을 때 우리가 약간 큰 형으로서 이걸 지키고 가는 게 장기적으로 훨씬 더 이득이다라는 판단을 한 겁니다. 거기에다가 토요타 사장이 옛날부터 했던 약속이 있죠. 일본 안에서 생산하는 생산량이 300만 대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하겠다. 이거를 올해 또 계속해서 지켜나가겠다라는 의지를 다지고 있어요. 아니 뭐 토요타는 돈 나오는 화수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상황이 안 좋아지는데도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토요타가 가지고 있는 현금과 현금성 자산이 굉장히 막대하기 때문입니다. 토요타는 현대차와 비교했을 때 마진율이 훨씬 높습니다. 차 한 대를 팔아도 더 많이 남는다는 얘기예요. 거기에다 토요타는 전 세계적으로 토요타 파이낸스 서비스라고 해서 금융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차 살 때 캐피탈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토요타가 워낙에 국제적인 기업이다 보니까 전 세계에 촘촘하게 이 금융망이 펼쳐져 있거든요. 여기서 들어오는 돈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막대한 현금성 자산이 일종의 맷집이 돼주는 거예요. 한 2027년까지는 일시적으로나마 이거 우리가 버틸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까지 듣고 나면은 그래? 현대차도 요번에 노조의 요구안을 화끈하게 수용해가지고 부품회사로까지 퍼져나가게 하는 게 좋은 전략이 아닐까라고 혹시 생각이 드시나요? 전문가들은 우리나라는 사정이 달라도 너무 다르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현대차는 이 현금 자산이 토요타보다 훨씬 적습니다. 이렇게 뭐 2027년, 뭐 2026년까지 막 이거 다 맞고 내가 막 돈을 풀고 이럴 수 있는 여력이 안 됩니다. 거기에다가 우리나라 부품업계는 일본의 부품업계에 비해서 훨씬 영세합니다. 오히려 6% 임금 인상 해주겠다고 납품가 올려주면 이게 그냥 사장 호주머니로 다 들어가는 업체들도 분명히 나올 거다라는 우려도 있어요. 지원해줄 거면 정말 화끈하게 더 많이 지원해줘야 된다. 하지만 그러기에는 버틸 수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아직 자동차 산업의 성숙도가 일본을 다 따라가지 못한 한국의 상황에서는 토요타가 한 것 같은 그런 전략을 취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이 상황에 지금 현대 사측이 굉장히 난색을 표하고 있는 이런 현대차 노조의 금전적인 요구들을 다 받아들여주게 됐을 때 이게 결국은 부품업체로 전가될 수밖에 없다라는 우려가 나오는 거죠. 오히려 선순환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악순환이 일어나는 거고, 지금도 심각한 문제로 지적되는 완성차 업체와 부품업체, 1차 부품업체와 2차, 3차, 4차 부품업체 사이의 빈부의 격차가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특히 지금처럼 미국이 부품에까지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하고 있는 판에 이 영세한 업체들이 이걸 어떻게 감당을 하겠습니까? 이 공급망이 밑에서부터 무너지기 시작을 하면은 현대기아차도 결국은 엄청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 또 하나 심각한 문제는 지금 한국 GM도 있어요. 아, 우리나라 시장에서 철수할 거야 말 거야, 이 얘기가 몇 년 전부터 계속 나오고 있는 기업이죠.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현대기아차에서 한번 노사 협상이 이루어지면 이 협상 내용이 결국은 업계로 다 퍼지게 돼 있습니다. 만약에 이번에 통상임금 위로금을 현대차 측이 노동자들에게 지급을 하게 된다면 분명히 이 한국 GM에서도 똑같이 그 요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한국 GM이 그 분산 공장을 폐쇄하기 전에 2015년부터 얘기가 그때 이제 통상임금 문제가 버겁다. 그래서 우리는 한국 시장에서 철수하겠다. 이렇게 나왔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뭐 현대기아차로서는 큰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타 완성차 업체, 특히 외국계한테 미치는 영향들도 고려를 해서 접근해야 됩니다. 인건비가 올라가는 거는 고정비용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느 기업이나 다 부담스러워하죠. 자기네들이 또 시스템하고 약간 다르니까요. 본사 결정권자들이 이해를 못하면 어렵거든요. 근데 그게 또 안 받아들여지면 자칫해서 파업으로 이어지거나 하면은 또 생산 차질을 빚으면은 뭐 본사에서는 야, 저 한국지사는 왜 저래? 이런 또 부정적인 인식을 갖게 되거든요. 그러한 것들을 다 고려를 해서 솔직히 좀 안정적인 쪽으로 가야지 지금 제가 봐도 지금 상당히 불안합니다.
만약에 한국 GM이 한국에서 철수를 한다? 그러면은 앞서 설명드렸던 최악의 시나리오가 벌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더더욱 현대기아차의 이번 협상이 기로에 서 있는 우리나라 자동차 업계 전반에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의 3년 내지 5년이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우리가 산업정책이 약화된 지가 한 15년 넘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빠르게 산업정책을 만들어야 됩니다. 정부에서도 그런 얘기를 해서 신성장 동력 그런 장기 플랜을 만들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그거는 상당히 옳은 방향이죠. 소문을 거릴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또 그렇다고 너무 급하게도 만들면 안 됩니다.
또 외부적으로는 지금 어쨌든 이 모든 걸 초래한 1차적인 원인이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잖아요. 트럼프의 25% 관세를 꺾기가 가능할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쉽지 않아 보여요. 이래서 일부 전문가들은 일본과 협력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상황에 똑같은 위기감을 갖고 있는 일본의 자동차 업계와 일본 정부와 똑같이 손을 잡고 한미일 공동 동맹체제 내에서 공동 대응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 완성차로 미국에 가장 수출을 많이 하는 나라가 1위가 멕시코고 2위가 한국이고 3위가 일본이에요. 2위와 3위가 거의 차이가 없어요. 두 개를 합치면 멕시코에 버금가는 300만 대가 되니 공동 대응하자. 우리가 또 동맹이니. 이렇게 가는 게 가장 좋은 협상 카드이긴 해요.
우리나라 경제 기여도 1위인 산업이 자동차 산업이에요. 자동차 산업이 무너지면 우리나라 경제는 정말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협상이라는 건 처음에 굉장히 센 카드를 던져놓고 조율을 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현대차 노조도 뭐 올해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매년 처음에는 굉장히 세게 요구안을 던졌었어요. 이게 나중에 결국 사측하고 협상을 통해 가지고 원활하게 협상이 나왔고, 그러다 보니까 2019년부터 6년 연속 무분규 협상 타결을 해왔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올해도 노조도 분규가 일어나는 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든 잘 타협하고 협상해서 원활하게 임금 협상이 마무리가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중요한 산업이니만큼 지금 현대차 노사의 협상부터 원만하게 잘 해결이 돼야 되겠고요. 그 이후에 뭐 관세 협상부터 내실 다지기 등등 산적해 있는 과제가 하나씩 잘 풀려 나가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교양이를 여기까지.
부탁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이어트도?
칼로리 신경 쓰지 말고 드세요. 대신에 키토식을 해보세요. 예, 빡종원.
스브스 프리미엄 지금 다운로드하세요.